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빅토리녹스 제품 한번 소개시켜 드릴까 하는데요. 빅토리녹스 제품 제가 굉장히 오래간만에 소개해 드리는데 새 거는 아니고요. 제가 중고 제품인데 제품명은 빅토리녹스 랠리가 되겠습니다. Small pocket knife이고요. Keychain 사이즈라 무게도 굉장히 가볍고 기능은 9가지 기능이라고 하고요. 22g. 빅토리녹스의 클래식 SD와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클래식 SD는 21g, 1g 차이가 나는데요. 길이는 58mm 사이즈고요. 60mm가 조금 안 됩니다. 9가지 기능이고요. 우선 바깥에 열쇠고리 같은데 이렇게 끼울 수 있는 키링이 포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개는 민날 나이프. 여기 이제 빅토리녹스 문구가 작게 적혀 있는데요. 글씨가 작아서 지금 안 보이네요. 나이프. 그리고 이쪽은요, SD 클래식처럼 일자 드라이버가 있고요. 그리고 손톱을 다듬을 수 있는 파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는 클래식 SD와 틀린 점은 클래식 SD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나이프나 파일 및 일자 드라이버는 다 들어있는데 가위가 대신 들어있고요. 이 제품은 요 드라이버, 십자 드라이버가 들어있는데 그 점이 클래식 SD랑 다른 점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예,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미니 챔프에도 같은 드라이버가 있는데 옛날에 제가 테스트를 해보면 이게 작아도 굉장히 이 스테인리스 이 프레임 자체가 굉장히 두껍기 때문에 굉장히 튼튼한 드라이버였고요. 그리고 전선의 피복을 벗기는 wire stripper 기능이 포함되어 있고 병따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쪽에는 핀셋이 들어있고요. 반대편에는 이쑤시개가 들어있습니다. 제가 중고로 구입을 했는데 이 영상 마치고 나서 요즘 VICTORINOX 가격들이 국내에서 엄청 비싸기 때문에 저도 뭐 새 제품 엄두는 못 내고요. 우연찮게 나들이 나갔다가 좌판 같은 데에서 구입을 하게 됐는데 이 영상 마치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그 판매하는 중고 제품 판매하는 업체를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특별한 뭐 이유는 없고요. 요즘 빅토리녹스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중고도 저도 이거 중고지만 거의 뭐 새 것과 같은 제품이라 이 드라이버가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클래식 SD하고 이게 클래식 SD가 가장 인기가 많지만 여기에는 뭐 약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 일자 드라이버 겸 십자 드라이버로 사용할 수도 있는데요. 그래도 십자 드라이버가 없어서 아쉬운데 여기는 십자 드라이버와 병따개 뭐 전선의 피복 벗기는 wire stripper 이런 기능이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가위가 없어서 아쉬운데 요 두 가지를 만족시키려면은 요 미니 챔프를 구입하시는 게 좋은데 이건 가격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여기는 가위도 들고 십자 드라이버도 같이 들어 있습니다. 예. 중고로 구입하긴 했는데요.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가격이 특히 저렴하기 때문에 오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예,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소개해 드린 제품은 VICTORINOX 랠리였습니다. 예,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